찬송가 214장, 찬송가 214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이 시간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절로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절로부터 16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329면입니다. 신약성경 329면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절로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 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움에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농부는 농사를 짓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논과 밭의 농작물과 과수를 기르는 일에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다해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사람을 우리는 농부다라고 그렇게 일컫습니다. 비가 오면 장대비를 맞아가며 배수로를 만들고 정말로 한여름 뙤약볕에 그렇게 열심을 내어 김을 맵니다. 농작물을 마치 자기 자식처럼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수고하고 헌신할 수 있는 것이죠. 수확할 때가 되어서 많이 거두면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처럼 만면에 웃음꽃이 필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기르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자식을 품에 안았을 때부터 시집 장가를 보내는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자녀를 기릅니다. 아플까 다칠까 염려하며 걱정하며 기도하지요. 이것은 생명에 대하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법칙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대하고 농부가 농작물을 대하는 것처럼 선생님은 제자들을 또한 그렇게 아끼고 사랑합니다. 같은 맥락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가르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바울은 신약성경 27권 중에 13권을 기록합니다. 그 13권 중에 가장 먼저 기록한 서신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바울은 2차 선교 여행 중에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극단적 사고를 가진 유대인들이 있었고 바울은 그들의 괴롭힘을 견딜 수가 없어서 그곳을 떠나게 되어집니다. 바울은 베로아를 거쳐 아테네로 다시 고린도로 그렇게 건너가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가 고린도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환난을 기억하며 쓴 성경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인 것이죠. 그러므로 그는 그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십자가의 복음을 떠나지 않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축복하면서 오늘 이 편지를 그들에게 그렇게 쓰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오기 전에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순탄하던 빌립보에서도 고난이 닥쳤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빌립보에서 당한 고난과 능욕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옥에 갇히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희한한 일이 발생합니다. 그것은 그 여종의 주인인 바울의 일행을 고발한 것입니다. 보편적으로 보면 자신의 여종에 귀신이 들렸다면 대부분의 주인들은 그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노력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당연한 것이죠. 왜냐하면 귀신이 들린 여종은 본인이 시키는 내지는 집안에서 어떤 일을 해야 할 것들을 못하기 때문에 그 여종이 여종됨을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당연히 그 여종이 들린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주인은 노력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노력을 하지 않고도 자신의 여종이 귀신의 괴롭힘으로부터 고침을 받았다면 그 귀신을 쫓아내신 분들에게 사례를 하고 감사 인사를 해야지 마땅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과 바울의 일행은 그 귀신 들린 여종의 귀신을 쫓아냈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인은 감사는커녕 그 여종의 주인은 바울의 일행을 이렇게 고발한 것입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귀신 들린 여종이 점을 쳐서 얻은 수익을 주인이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일행이 그 여종 안에 있던 귀신을 쫓아내니까 이 귀신 들린 여종이 더 이상 점을 쳐서 주인에게 돈을 벌어줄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의 일행을 고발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울과 바울의 일행인 실라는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혀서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찬양했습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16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그러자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옥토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렸습니다. 발에 차고 있던 착고가 풀리고 수갑이 그렇게 풀리는 기적이 그렇게 발생되게 된 것이죠. 상관으로부터 바울과 실라를 든든히 지키라고 명령을 받는 간수는 그 책무를 다하지 못했기에 스스로 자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바울과 실라는 본인들이 도망하지 않을 것임을 간수에게 말하고 이 기적과 같은 일로 인해 너가 어떠한 불이익도 당하지 않을 것임을 말하며 그를 전도합니다. 그 일 이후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는 데살로니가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바울의 일행에게 감옥에 있을 때에도 은혜를 주신 것은 고난 중에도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려고 하신 것입니다. 바울 일행은 빌립보 감옥에서의 은혜를 바탕으로 데살로니가에서도 그렇게 복음을 담대하게 전한 것이지요. 데살로니가에서는 교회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가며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합니다. 또한 그들에게 사도의 삶을 책임지라고 말할 수 없었기 때문에 바울의 일행은 본인들이 일을 하면서 두 배의 열심을 내며 그렇게 복음을 전한 것이죠. 본문 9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복음 사역을 대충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생업을 위해 일을 하면서 그런 복음 사역을 했다면 아마 2배, 3배, 4배로 열심히 복음 사역을 했을 것입니다. 잠을 몇 시간 자지 못할 정도로 성실하게 그렇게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구체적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한 사역을 그렇게 언급하고 있는데 11절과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했다라는 말씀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최선을 다해서 돌보고 섬기고 그렇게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11절에 각 사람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의 전체를 대상으로 목회했지만 한 사람 한 사람 삶을 살피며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는 이 사역을 바울은 게을리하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의 수고를 마다하지 않은 바울에게 하나님은 온전한 위로를 그렇게 허락해주고 계십니다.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바울은 복음 전도를 위해 생업을 해야만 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2배, 3배, 4배 열심히 그렇게 복음 사역을 했습니다. 복음 전도와 생업을 위해 일을 병행하는 것이 너무도 힘에 부치지만, 너무도 고달픈 일이었지만, 이로 인해 복음을 전할 수만 있다면 바울은 이 수고와 이 헌신과 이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런 진실된 마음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각 사람을 권면하고 경계하고 위로하는 사역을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그러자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열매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나타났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어떤 모습으로 열매가 나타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바울의 그들에게 전한 진심 어린 복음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의 전도를 위해 밤낮 자지 못하고 생업을 하면서까지 복음을 전한 바울에게 정말로 큰 위로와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크게 두 종류로 그렇게 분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복음 전도자가 복음을 전할 때 사람이 전하는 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coughs> 또 다른 부류는 하나님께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라고 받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감사한 이유는 복음을 바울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가장 큰 기쁨이었고 영광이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바울이 하고 있는 사역이 고스란히 그들에게 잘 나타나고 있고 복음이 잘 그렇게 들어가고 있음을 이 모습을 통해서 그는 발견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을 수 있는 비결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기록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것입니다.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오늘 나에게 허락하시는 진리된 말씀으로 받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선포되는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 오늘 바울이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너희는 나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화평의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사람의 말로 받으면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성령이 말씀하시는 말씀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할 때 베드로에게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이 가슴을 치며 통곡하며 받고 깨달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찌할꼬 그들은 그렇게 탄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가슴을 치며 탄식하며 한탄한 이유는 베드로가 전한 말씀을 베드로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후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후 그들은 구원받아 예루살렘 성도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화평의 성도 여러분, 바라고 원하기는 오늘 우리는 또한 복된 하루를 살아갈 것입니다. 이 복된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믿음의 성장을 위해 기록된 말씀을 읽거나 또한 선포되는 말씀을 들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읽고 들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능력이 되어서 우리를 오늘도 주님께로 나아가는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나와 예배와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 환난과 고난이 여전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복음을 붙들고 나아갈 때 주님 기뻐하시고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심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허락된 말씀을 늘 주님의 말씀으로 받는 믿음도 주셔서 이로 인해 주님께 나의 기쁨이며 나의 영광이라는 칭찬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마치실 텐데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또한 화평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실 때 이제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정빙되으신 양홍선 목사님께서 8월 30일 날 귀국하시는데, 귀국하신 이후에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지고 나오신 기도하신 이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